네, 11대 경기도의회 의원들을 만나서 지금까지의 성과와 향후 활동 계획 들어보고 있습니다. 오늘은 경기도의회 교육행정위 소속 이은주 의원 모시고 말씀 나눠보죠. 어서 오십시오.
네, 반갑습니다.
네, 자, 교육행정위 활동하시면서 지역구 현안까지 꼼꼼히 챙기고 계시는데 먼저 지금까지의 의정활동 소회 좀 들어보겠습니다.
네, 먼저 초대해 주신 우리 OBS 관계자분들과 또 근로자의 날인데도 불구하고 근무 중인 우리 근로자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우리 또 시청하고 계시는 시청자분들과 함께 하신 우리 구리시 시민들께도 인사드리겠습니다. 꽃을 든 남자 이은주입니다. 교육행정위원회에서 지역구 현안을 챙기다 보니까 경기도에는 31개 시군에 25개 교육지원청이 있습니다. 나머지는 이제 통합교육지원청으로 운영이 되고 있는데요. 그 통합교육지원청에 대한 분리를 해서 1시군 1교육지원청 촉구 결의안을 제가 통과를 시켰고, 그 후에 이제 후속 조치로 구리교육지원센터를 지난 7월 1일 날 개소를 했습니다. 그래서 좀 의정활동에 짧지만 2년 동안 소기의 성과를 거뒀다고 생각합니다.
네, 지금 꽃을 든 남자 이렇게 소개하셨는데 성함이 이은주, 사실 이름만 들었을 때 여자분이신가? 이런 오해를 평생 되게 많이 받아오셨을 것 같아요. 어떠십니까?
네, 어려서부터 그런 그 이름에 대한 에피소드가 많이 있습니다. 관공서에 가면 일단 그 본인 신분증 내기 전까지는 본인이 와야 된다는 말부터 지난 그 선거 때 이제 이은주라는 명함을 가지고 이렇게 선거운동을 하다 보니까 이은주가 남자네?
예.
라는 이제 이야기를 많이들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은주라는 이름보다 이은주가 남자다라는 것을 좀 알리는 데 <laughs> 중점을 준 그런 에피소드가 있습니다.
예. 네, 구리 토박이십니다. 지역 발전을 위해서 봉사활동을 많이 하셨다는 평가를 받고 있는데 어떤 봉사활동을 하셨길래 이런 얘기가 나왔을까요?
예, 제가 이제 8, 90년대 구리에서 초중고를 이제 다녔고 또 지금도 살고 있지만 우리 아이도 이제 구리에서 초중고를 다 왔습니다. 그래서 지역사회에서 지역분들과 지역의 현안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또 교육 환경에 대해서 논의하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봉사활동을 이렇게 이어지게 되었습니다.
네, 이 지역 발전을 위한 봉사활동만큼이나 조례안 발의에도 열의를 보이고 계신데 그동안 발의한 조례안 좀 특별히 소개하고 싶은 거 있으면 말씀해 주십시오.
뭐 크게 여러 가지가 있는데 크게 한 세 가지 정도를 말씀드리면은, 첫 번째는 경기도 1시군 1교육지원청 설립을 위한 교육자치법 시행령 개정 촉구 결의안과, 두 번째 세종 포천 고속도로 한강 교량 명칭 구리대교 명명 촉구 건의안, 그리고 경기도 교육청 평생교육 지원 조례, 경기도교육청 장애인 평생교육 지원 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 등 세 가지를 이제 크게 들 수 있겠습니다.
네, 지금 말씀하신 것 중에 이제 포함이 되어 있는데 한강의 33번째로 들어서는 다리의 명칭을 구리대교로 정해야 된다 이렇게 주장하고 계시죠? 어떤 이유 때문에 이렇게 주장하시는 겁니까?
네, 세종 포천 고속도로 제14공구 한강을 횡단하는 약 2km 구간의 교량입니다. 교량의 2km 구간의 87%가 행정구역상 구리시 관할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지역 명칭을 사용하는 구리대교로 명명해야 된다라는 구리 시민들의 염원이 있기 때문에 함께 저도 노력하고 해서 지금 관철시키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네.